주가의 향방을 알 수 있는 힌트, 기업에게 직접 듣는 아이알 정보, 노다지 아이알 노트에 있습니다. 고정 댓글을 타고 오세요. 어, 약간 그런 거 찾지 않습니까? 항상 시장에서의 주도주. 내가 저기 올라탈 거야. 몇 달 전으로만 돌려도 그냥 엔비디아의 몰빵.
음.
<laughs> 근데 이건 뭐 지금 거의 이제 천 달러에 육박하는 상황이니까요.
<laughs> 네, 네.
미국에서는 뭐 누가 봐도 주도주는 어, 작년 하반기만 하더라도 마이크로소프트, 올해 상반기는 엔비디아 이건데 우리 시장에선 지금 주도주가 혹시 있는 장세입니까?
뭐 이거 그거는 이제 뭐 시장에서 보, 보시는 분들 다 알고 계시니까 <laughs> 그 이제 화끈한 주도주는 없지만 그래도 지금 주도하고 있는 섹터는 계속해서 그 반도체 에이아이용 반도체를 했던 하이닉스 및 그 하이닉스 어, 소재 장비 체인 이런 쪽, 그 한미 반도체 이런 업종들이 주도를 했죠.
네. 네.
네, 그래서 그쪽이 주도주였던 것 같고 지금도 계속 유지가 되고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뭐 송배전 시설이나 이제 아까 이제 아이알에이 법안 때문에 미국의 많은 그 이제 사실 송전 설비, 배전 설비 이런 것들이 수출이 많이 됐어요. 전선 포함해가지고 그게 작년부터 일어난 현상이거든요.
네, 네.
예, 그래서 거기에 대표되는 기업들도 주가도 거의 두 배 이상 올랐잖아요.
그렇죠. 많이 올랐죠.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도 이제 주도주에 들어가는 것 같고요. 어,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방산이나 이런 쪽들도 뭐 주-, 계속 수주를 등에 업고 올라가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소외되었던 바이오 섹터가 계속 이제 기술 수출을 하면서 성공을 한 네, 네 건 정도 보여줬죠.
음. 어허, 예.
이렇게 하면서 이유 있는 상승을 또 하고 있고, 예.
네. 아하.
그런 것들이 다 이제 주도를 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러게요. 바이오도 한동안 이제 소외되어 있었다가 몇몇 기업들이 좀 호재성, 어, 성과를 좀 보여줬고 그게 투심을 또 같이 이제 끌어올리더라고요.
예. 예. 네. 예, 예. 그렇죠. 예.
지금 상황에서 뭔가 주도주가 변하거나 차세대 주도주가 보인다거나 이런 것들은 조금 아직 좀 이를까요?
어, 주도주라기보다도, 어, 소외됐다가 이제 소외를 회복하는 이런 섹터는 좀 보입니다.
음.
그래서, 어, 이차전지 양극재 이런 쪽, 이차전지 뭐 엘, 에너, 엘지 에너지 솔루션과 같은 그러니까 그 셀 업체 이런 업체들이 어, 사실은 이제 굉장히 많이 소외가 돼 있었죠.
어. 아. 예.
예, 그래서, 어, 이, 이 기업들은 확 좋아지는 건 없는 것 같은데 <laughs> 어, 나쁜 거에 바닥은 찍은 것 같다라는 점이 이제 포인트인 것 같고요.
음. 네네네. 아.
어, 기업 실적으로 보면은 작년 사 분기, 예, 또는 어떤 회사들은 올해 일 분기 요, 요 사이에서 그 최악이, 예, 최악의 실적들이 이제 나왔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적어도 올해 이 분기부터는 그거보다는 개선되는 방향을 나타내는데, 그렇게 뭐 화려한 호재 또는 화려한 수주 이런 게 없어도 기업 이익이 바닥 찍고 돌아서기 시작하면요, 주가도 아무 조용히 돌아서기 시작합니다.
음. 음.
예.
저희가 오늘 삼월 이십오일에 촬영을 녹화를 하고 있는데, 어, 아침에 나왔죠. 그 저기 저기 저 엘엔에프, 예, 십삼조 원짜리, 예, 양극재 공급 계약.
엘엔에프. 예. 네네.
이게 약간 투심을 좀 돌려놓긴 했는데 이제 최악은, 어, 끝났다, 최악은 지났다, 이렇게 평가를 해도 될까요, 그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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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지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어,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들은 여러, 여러 분야에서 이제 힌트들이 나오는데, 그 리튬 가격이나 니켈 가격 보면은 니켈 가격은 조금 반등을 하고 있고요.
네.
리튬은 뭐 뉴스 보니까 이제 중국의 업체들 중에 일부 감산을 진행을 하면서 가격이 바닥 잡고 그래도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은 이제 올라가고 있거든요.
예. 어, 네.
이게 이제 핵심 소재들이잖아요. 이제 이런 가격들이 반등을 조금씩 해준다는 것 자체도 어, 어떤, 그러니까 더 나빠지진 않는다는 거에 대한 방증이고요. 예. 그리고 너무 안 좋으니까 이제 감산을 하는 거겠죠.
음.
우리 옛날에 반도체가 했듯이. 예, 예, 예.
그러게 그 감산 효과가 그러면 반도체에서 보여준 거랑 좀 비슷하게 나타날 수도 있는 거예요?
아, 그 정도는 아닐 것 같아요. 워낙 공급이 많아, 많, 많은 상황이고요.
정도의 차이는 좀 있고.
예, 정도의 차이는 있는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여기는 그 반도체 특징이 나쁘면은 감산을 왜 이렇게 안 하려고 하다가 버티다 버티다 감산을 하냐면은 한번 라인을 끄면은 육 개월이 걸려요.
네. 아,
다시 가동하는데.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반도체는 끝까지 버티다가 마지막에 감산을 하는 거고요. 어, 다른 소재들의 대부분은 뭐 감, 감산했다가 다시 증산했다가 경기 좋아지면 가격 올라가면 하고 뭐 이렇기 때문에 어, 거기보다는 조금 사이클이 나쁘긴 합니다.
음,
그런데 어쨌든 어, 여기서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어, 이제 이차전지 업체들이 올라가려고 그러면은 사실은 큰 형들이 잘해야 되잖아요.
음,
전, 전방에 우리는 반도체들이 올라가는 거는 <laughs> 그, 그 테스, 아니, 저, 이제 그 뭐죠?
음.
그 엔비디아 같이럼 반도체를 엄청나게 갖다가 쓰는 회사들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잘 되는 거잖아요.
네.
근데 지금 이제 그러려면은 전기차들이 많이 팔려야 되는데 그런 상황이 또 전혀 아니고 뉴스는 또 전기차 안 팔린다는 뉴스 위주로 나오고 이런, 이런 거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이거를 주도주의 귀환이라고 표현하기는 어렵지만은 바닥을 통과하고 있다라고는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런 모습은 언제 나오냐면 이따 뭐 테슬라 얘기 또 할 수도 있을 것 같지만 쉽게 얘기하면은 전기차는 가격이 계속 빠지고 있어요.
음, 음,
왜냐하면 원재료 가격이 빠지면서 빠질 수 있는 약간 아이티 같은 전기, 자동차가 전기차잖아요.
음, 네.
그렇지만 내연기관은 뭐 엔진과 미션이나 이런 게 가격이 빠진 적이 있나요?
없죠.
네, 내연기관은 원가가 안 빠져요.
네.
그런데 전기차는 그 원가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이차전지라는 게 가격이 지금 빠지고 있잖아요.
배터리, 예. 음, 음.
그러면은 지금 높은 전기차가 팔리기 시작하려고, 더 많이 팔리려고 그러면은 지금 내연기관차하고 이렇게 어느 정도 붙어주면은 그때는 또 한 번에 큰 계단, 계단식 상승에 판매가 이, 일어날 수가 있죠.
오히려 어, 광물 가격 떨어지고 이차전지 가격 떨어지면은 전기차 가격이 낮아지고, 그래서 지금은 조금 냉각기에 있습니다만 다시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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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어느 순간 보니까 내연기관차랑 가격이 비슷해? 그럼 다시 한번 전기차로 가봐야지 라고 할 수도 있겠다.
그렇죠. 지금은 이제 약간 비엠더블유 한 오 시리즈, 오, 오 시리즈 정도 사는 이런 느낌으로 사는 거거든요.
어, 네.
가격이 이제 테슬라가 사만 구천 불이니까 사만 구천 불에 이제 그 이제 보조금 받고 이러면 한 사만 한 오천 불 밑으로 떨어지긴 하는데 그래도 이제 비싸잖아요.
네.
한 오천만 원대니까.
네.
네, 그런데 어, 이게 사실은 대중들이 아니라 이거는 약간 더 약간 더 중상층 이상의 사람들이 사는 차였거든요, 여태까지.
음.
근데 그 사람들이 이제 대충 산 거죠. 네, 그 다음에 이제 매스 마켓은 사실은 그 밑에 있잖아요.
그렇죠. 네.
삼천만 원대 딱 들어가면은 그때는 어마어마하게 팔릴 수도 있죠. 네, 그 가격이 지금 도달을 안 한 것뿐이에요. 네.
아이티 제품으로 따지면 얼리 어답터들은 다 샀고 이제 매스, 이제 대중화가 쫙 돼야 되는데 그 어딘가의 길목에서 좀 병목 현상이 생기는 그게 이제 가격 문제도 있고 충전 인프라도 여러 문제가 있긴 합니다만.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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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그 얼마 전에 뉴스 보니까 그래서 테슬라도 계속 감산한다고 하더라고요. 안 팔리면 일단은 감산을 해야 되는 거고.
예.
테슬라 이야기가 나와서 말인데, 야, 이게 참 테슬라의 굴욕입니다.
네.
테슬라에게 이런 날이 올 줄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Magnificent Seven에서도 거의 이제 쟤 빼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이 정도 얘기 나오고 있고, 어, 너무 많이 빠졌죠. 근데 물론 이제 많이 기대하시는 분들은 뭐 옵티머스 봇이라든지 뭐 도조 컴퓨터, 뭐 AI 어떤 빅데이터 측면으로 기대하시는 거는 많은데 당장 이제는 캐시 카우가 되는 자동차 쪽에서 너무 안 좋다 보니까 너무 많이 눌려 있는데요.
네, 많이 빠졌죠. 네.
테슬라 주식은 이제 현재 시점에서는 좀 어떻게 보세요?
네. 어, 저는 이제 외국 주식은 좀 편하게 <laughs> 말씀을 드릴 수 있, 잖아요.
어, 네네네.
뭐 한국 주식은 뭐 이거 사실 어, 예, 좋습니다.
뭐 규제가 없으니까 요거는.
뭐 이런 그런 그렇게 말하기는 힘든데 테슬라 같은 경우는 어, 저는 어, 되게 좋은 기회를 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까 모든 산업은 다 이렇게 성장하다가 성장통이 나오는 구간이 있어요.
음,
근데 지금 이제 투자자들이 보고 있는 거는 테슬라 차가 몇 대 팔렸나를 많이 보고 있어요.
그쵸.
그렇죠? 예, 그래서 생산해서 가격이 떨어졌는지 안 팔리니까 이제 가격을 더 낮춰야 되는 거냐?
예.
그러면 마진이 줄어들 거냐? 이런 부분에 이제 많이 포커스를 하고 있잖아요.
네.
그런데 사실은 이제 본 게임은 물론 그것도 되게 중요하죠.
음.
중요하지만은 본 게임은 이제 테슬라의 지금 이번에 새로 나온 자율주행 시스템도 십이 점 삼이 나왔는데 그것도 거의 어 사실은 이제 동영상 같은 거 한번 보시면은 되게 놀라울 정도거든요.
네. 예.
뭐 거의 백팔십 도 유턴도 다 혼자 알아서 다 하고 좌회전 우회전 다 하면서 거의 어 인간 개입이 거의 별로 필요가 없어요.
어.
예, 그 정도로 하는데 이제 물론 그 마켓이 이제 미국이나 한국은 안 되죠.
예.
잘, 잘 안 되죠.
음.
그러니까 미국처럼 이렇게 많은 드라이빙 정보, 빅데이터가 있는 이런 쪽에서 위주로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결과적으로 중요한 거는 음, 그, 그 부분이 이제 어느 정도 어, 상용화가 되면다고 생각하면은 그거를 다른 차들한테도 다 탑재를 시킬 가능성이 높잖아요.
음, 음. 네.
우리가 그걸 보고서 테슬라 갖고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네. 그러니까 다시 쉽게 말, 요약하면은 테슬라가 지금 판 차가 약 한 오백만 대 정도 팔았잖아요.
사실 예. 네네네네. 네네네.
근데 이제 누적적으로 오백만 대 정도 파는 걸 가지고 거기서 에프에스디 가지고 천오백만 원씩 번다. 이거가 아니고 그 다음 스테이지는 우리가 chatgpt 언제 나오는지 갑자기 놀랐듯이 에프에스디 모델이 도조 시스템이나 그 자율주행 모듈을 갖다가 폭스바겐이나 그다음에 포드 지엠, 테슬라, 아니, 그런 회사들한테 판다는 거죠.
음. 그쵸.
예, 그러면, 그러면은 이응은 마치 이거, 이런 거랑 같아요. 우리가 애플이 준비를 못 해가지고 애플이 열심히 안 해서 뭔가 했겠죠.
음.
했는데, 어, 시리아 하다가 이제 잘 안 됐는데 그걸 가지고 그 안 되니까 구글의 제미나이를 붙이기로 했잖아요.
네. 네.
이번에 두뇌는 남의 거를 잠깐 쓰자.
물론 이제 이거는 외신 기사만 나온 거고 공식 발표는 아직 있는 건 아니더라고요.
예. 예. 예.
뭐 외신에서 많이 나오고. 네.
어, 외신에서 나온 건데 그거 공식으로 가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laughs> 중국에서도 바이두 거 쓰겠다라고 아예 또, 또 기사 나오거든요.
음.
예, 그러니까 예, 왜냐하면은 저 애플은 두뇌를 개발을 못했기 때문에 아니면은 전응하기 때문에 못 쓰는 거죠, 지금은.
아, 그러니까 서로 그냥 합종연횡 하는 거네요. 어. 어. 어.
근데 지금 안 나오면은 문제가 되기 때문에 일단은 손을 잡고 남의 거라도 남의 두뇌를 빌려서 쓰자라는 건데, 이거는 그, 그 굴지 애플조차도 이랬는데 다른 자동차 업체들은 보세요.
늦으면 안 되니까. 야.
자율주행 데이터가 별로 없잖아요.
그 하루아침에 되는 것도 아니고요.
예, 데, 사실상 거의 없죠.
예.
그러니까 사실 보면은 미국의 빅쓰리라든지 세계에서 제일 큰 회사는 폭스바겐, 두 번째는 도요타잖아요.
네네.
이런 기업들은 어느 정도 돈을 내고 이제 에프에스디의 테슬라 거를 쓸 가능성이 높은 거죠. 그러니까 그거는 조금 그렇게 멀지 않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걸 보고서 저희는 이제 매집해 나가면 충분히 될 거라고 생각하고, 그 전에 이제 좋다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은 아까 말씀드린 거잖아요.
음. 음.
차 가격이 더 떨어져야 돼요. 그러니까 테슬라 차 가격이 더 떨어지고 모델 투가 나와야 됩니다.
음.
그래서 그게 나오면은, 어, 다음에 이제 성장의 어떤, 어, 토대를 가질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매스 마켓에 드디어 이제 진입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시장의 매스 마켓에 진입하면은 지금처럼 백팔십만 대 팔리고 연간 이런 게 아닐 거예요. 예, 생산량이 모자랄 수도 있습니다. 다시 한번. 예, 그게 이제 가격이 제일 중요하다, 지금은.
음. 도조도 있고 에프에스디에 슈퍼차저도 있고 여러 가지 활용할 수 있는 건 참 많죠. 그러니까 사실 많은 분들이 또 의아해하시는 게 왜 테슬라는 저렇게 모델 체인지가 안 되나? 뭐 다른 자동차 메이커들 오이엠 업체들 보면은 예전에는 칠 년에 한 번씩 시리즈를 변경해서 이제는 그것도 한 오 년으로 당겨졌고 한 삼 년에 한 번씩은 페이스리프트도 하고 하는데 모델 쓰리 아직도 저 모양이고, 예. 아, 저 모양이 디자인이라는 뜻입니다. <laughs> 비하하는 거 아니고 그런 거다 보니까 약간 좀 변화를 주면 그래도 뭔가 좀 사람들한테 fresh함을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는 거죠.
<laughs> 네네. 네. 맞습니다. 예, 그, 그게 뭐 사이버 트럭일 수도 있고 모델 투일 수도 있는데, 그냥 그 일론 머스크의 생각은 그런 것 같아요.
어. 네.
어, 예를 들면 아이폰도 종류가 두세 개면 끝이잖아요.
음. 그 디자인 사실 비슷비슷해 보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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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그게 이제 뭐 아이폰을 예쁘게 여러 개를 내는 것보다는 거기에 어떤 시스템이 들어가느냐. 아, 그리고 괜히 모델 여러 개 대환하고 그렇게 했을 때 생산 비용이 높아지는 것을 극도로 꺼려하는 거고, 오히려 제일 주목하고 있는 거는 지금은 어떻게 해서든지 원가를 낮추는 이 여기에 포커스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결국은 어, 그렇게 해서 규모의 경제를 이루고 나면은 결국은 그 기반으로 해서 소프트웨어도 팔 수 있고 확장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예, 그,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음.
예.
참 이게 그 시대의 변화가 참 피부로 느껴지는 게 한 이, 삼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테슬라 무슨 판매 대수가 중요해? <laughs> 차량 판매 실적이 중요해? 꿈으로 가는 거지. 대표적인 그 피디알이라고 하죠. Price Dream Ratio의 상징과 같은 곳이었는데 이제는 판매 대수에 따라서 인도량에 따라서 이제 그걸 카운팅하는 회사.
네, 네.
근데 다시 물론 그 이전까지는 아니겠습니다만 차량 판매 대수 그 너머로 갈 수 있는 시간이 올 것이다라고 보시는 거네요.
그렇죠. 네.
어.
그러니까 어, 테슬라의 도조 시스템은 얘기를 너무 많이 하고 모든 분들이 지금 너무 잘 알고 계시긴 한데 그렇잖아요.
어, 너무 잘 알고 계시죠, 이제는. 예.
거기에 다 이것, 이것도 다 아시잖아요. 그 다음에 그 우리가 휴, 휴머노이드나 이런 쪽에 두뇌 탑재.
음.
그러니까 테슬라가 담당하는 에이아이는 어떤 거냐면은 우리가 보면은 예를 들어서 구글이라든지 아니면은 오픈 에이아이라든지 이런 쪽은 진짜 거대, 거대 두뇌의 하나를 만들고 있는 거고, 테슬라는 모빌리티에 관련한 두뇌는 우리가 최고다 이렇게 가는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계속 움직였던 그런 데이터들, 그러니까 자동차 위주로 이제 데이터를 어, 축적을 하고 있지만은 휴머노이드 같은 경우도 결국은 모빌리티잖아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나중에 로봇이 세상에 오면은 로봇에 대한 그 두뇌는 자기네가 이제 어떻게든 어 다른 에이아이를 앞서서 어, 지배를 하겠다라는 그런 욕심을 갖고 있는 거죠. 그렇지만 물론 이제 얼마 전에 <laughs> 나왔던 그 오픈 에이아이가 같이 어, 했던 그, 그 로봇 이름은 제가 잠깐 생각이 안 나는데, 아, 피규어.
피규어.
예.
예.
그런 경쟁하고도 이제 뭐 어, 맞닥뜨릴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누가 더 잘하는지는 봐야 되겠지만은, 어, 거기에 모빌리티에 관련해서는 어쨌든 제일 많은 데이터를 갖고 있는 게 사실이다.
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게요.
네.
미국에서 뭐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또 메타까지도 엄청나게 올라갔고, 근데 애플, 알파벳과 테슬라는 이제 상대적으로 못 올라갔고, 어떻게 보면 이제 저평가 가치주 혹은 이제 미래 기대주 또 이런 이야기를 듣고 있는 테슬라의 또 현재이기도 합니다.
네.
이것도 한번 저희도 또 한번 기대를 해볼게요.
네, 네.
저도 에프에스디 십이 점 삼 버전 이것도 한번 또 스터디를 해봐야겠습니다.
네. 동영상 보시면 재밌습니다. 예.
오, 그러게요. 근데 그 영상 하도 많아가지고 뭐가 언제 적 건지 모르겠어요.
네, 예. 유튜브에. 예. 아, 십이 점 삼이라고 치시면 나와요. 예.
아, 최근 거, 최근 거.
예, 예. 에프에스디 십이 점 삼으로 해서.